오늘도 역시나 아리스의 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어, 정말 여, 어, 드문 여성 택시 아리스가 보낸 사연입니다. 저는 서울 시내를 달리는 택시기사입니다. 여자고요. 새벽과 밤 혼자 도로를 달릴 때가 많지만 어, 테이프 속에 호중님의 노래가 제 유일한 동반자입니다. 호중님의 노래가 나오면은요, 차창 밖으로 스치듯 불빛 속에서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. 힘든 하루 지친 승객들을 태우고 달리는 중에도 그 한 줄 한 줄이 저를 지탱해주고요. 동료 기사들에게도 말합니다. 호중이 노래 틀어놓으면 피로가 풀리니까 한번 틀어놔라. 사실 그건 제 진심이에요. 호중님의 목소리가 있어야 이 길도 이 하루도 의미가 있습니다. 호중님, 저는 택시를 잠시 세워두고 호중님의 노래를 들을 때가 많습니다. 정말 감동적이고요. 호중님 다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. 라면서요. 어, 새벽에 어, 호중님의 노래를 많이 많이 듣는다는 한 여성 택시기사의 어, 감동적인 편지였습니다.